낯선 땅에서도 자신만의 빛을 잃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노래할 때마다 노래 가사, 의미, 그리고 희망 전달하고 싶습니다.
나눔을 통해 마음을 전하고 늘 새로운 것을 배우며 더 나은 내일을 꿈꾸는 사람. 두 아이의 엄마로 또 한 사람의 이웃으로 하루하루를 풍요롭게 채워가는 카렌 씨를 만나봅니다. 세종특별자치시에 살고 있는 카렌 씨. 음식을 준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는 된장찌개 만들고 싶어요. 남편도 좋아하는 국 때문에 그냥 잘 만들어요.
된장찌개에 들어갈 채소 손질부터 하는데요. 차근히 다루는 솜씨가 꽤 능숙해 보입니다.
저는 2014년 왔어요. 음식부터 <laughs> 문화하고 저는 한국 너무 좋아요. 우리 언니 선물이에요, 저한테. 저는 요리 너무 좋아서 네, 선물 받았어요. 너무 행복해요, 받았을 때.
만드는 방법을 다 알고 있는 요리지만 더 잘 만들고 싶다는 마음에 책을 들여다보게 됩니다.
필리핀 요리하고 한국 요리하고 차이가 좀 있어요?
네, 차이 너무 많아요. <laughs> 필리핀 음식은 조금 짜요. 네. 근데 한국 음식은 너무 건강하고 조금 맵기는 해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반찬 있으니까 너무 건강해요. 너무 좋아요. 필리핀은 한 가지만 음식이에요. 밥하고 음식.
소고기를 먼저 볶다가 준비해둔 채소들을 넣어주고요. 된장을 잘 풀고 마지막으로 두부까지 넣어 푹 끓입니다. 과연 맛이 어떨까요?
또 밥 먹고 싶어 이제. <laughs> 다 됐어요.
집안을 울리는 기타 소리, 첫째 아들 레인이가 맹연습 중입니다. 음대 입시를 준비 중이라 최근 기타를 배우기 시작했죠.
지금은 잘 지내죠. 많이 친구도 많고, 네, 많이 유명하죠. 제가 집에서 막 약간 좀 이렇게 말 없어도 학교에 있으면, 밖에 있으면 엄청 활발한 편이거든요.
한창 친구들과 노는 게 재미있을 나이, 집보다는 학교에서 더 활발해지는 레인이입니다.
사실은 저도 계속 입시비 못 줘요. 그런데 아들 꿈 위해서 제가 열심히 알바하고 돈 벌고요. 저도 필리핀에서는 꿈 포기하지 않고 한국 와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서 아들은 응원하고 있어요.
존재만으로 큰 힘이 되는 카렌 씨 가족입니다. 손님들이 오기로 했습니다. 레이니도 거실로 나와 준비를 돕는데요.
손님 있을 때마다 접시 많이 준비해야 합니다.
한아름 접시를 꺼내 음식도 내놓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접시에 비해 음식이 너무 적은 거 아닌가요?
오, 왔다 왔다.
마침내 손님들이 도착합니다.
안녕하세요, 홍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하고 있어요.
아빠 있던데, 동훈이하고.
아, 동원이는 잠깐 밖에 나갔어요.
예. 산책?
네네네네. 짜잔, 와, 맛있겠다. <laughs> 한번 준비할게요. 우리 potluck 했어요. 저는 이렇게 잘 못 만들어요.
예. 저한테 배우세요. 제가 한번 알려.
아, 알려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계속해 들어오는 손님들.
선생님.
손님들이 조금씩 챙겨온 덕분에 다양한 반찬을 맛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식사 시간이 기대되는데요. 그런데 다들 카렌 씨와 어떤 인연인가요?
저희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 끝나고 가정에서 이렇게 모여요.
카렌 씨가 워낙 또 노래 좋아하시잖아요. 저도 노래를 되게 좋아해서 같이 소통하는 부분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밥과 찌개까지 오늘의 식사 준비 완료입니다.
아니, 동훈이 어디 갔어요?
한상 가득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같이 먹어서일까요? 평소에 먹던 반찬인데도 오늘따라 더 맛이 좋습니다.
어우, 국 맛있는데요?
맛있죠?
괜찮아요?
네, 오.
오, 다행이다.
아, 너무 잘하죠? 네, 솜씨도 있고 감각도 있고 맛도 잘 내고.
센스가 있어가지고 맛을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잘 내더라고요.
식사가 끝난 후 레이니의 공연으로 분위기가 무르익어갑니다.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배운 지 얼마 안 된 솜씨라기엔 멋진 연주를 선보이는 레이니. 카렌 씨는 그런 아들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브라보!
와, 우리 아들이야.
남은 음식은 조금씩 포장해 나눠갔습니다.
포장할 때 제가 노래해요, 친구들. 왜냐면 필리핀 유명해요. Balutin mo ako ng hiwaga ng iyong pagmamahal. 이렇게 했어요.
다음 날 수업을 듣기 위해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카렌 씨는 살짝 지각을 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찍 일어났어요. 베이킹했어요.
맛있는 간식을 준비하느라 그랬군요. 요즘은 AI 시대라고 하죠. AI를 통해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다양한 기법을 배우는 수업입니다. 카렌 씨는 어떤 콘텐츠를 만들까요?
저는 아들들 위해서 가사가 만들고 싶었어요. 제 하루의 생활이 보여주고 싶어서 때문에 이 가사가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평범하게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특별한 순간으로 만드는 법을 배우고 있기에 더 의미가 깊습니다.
배워서 블로그도 만들어요. 아들도 배우고 싶어서 지금 내가 배워서 자기한테도 조금 알려줄 거예요.
엄마도 할 수 있네요. 이렇게 하면서 엄마가 어떻게 만드는 건지 그거에 대해 아주 궁금해요.
선생님의 조언은 많은 도움이 되죠. 선생님 조언에 친구들과도 의견을 나누며 콘텐츠를 점점 완성해 나갑니다. 어떤 작품이 완성됐을지 궁금한데요.
저는 원래는 블로깅, 블로그, 유튜브 이런 거 너무 좋았어요. 활동도 많이 있으니까.
다방면에 관심이 많은 카렌 씨는 그만큼 재주도 많은데요.
저는 세종시 홍보대사니까 다른 사람에게 우리 세종시 소개하고 있습니다.
카렌 씨는 세종특별자치시 홍보대사이자 가수로 활동 중이기도 합니다.
어떤 말로 해야 하는지 난 너무 가슴이 떨려서 내 손을 잡네요. 지친 맘 실하며. 저는 다른 사람에게 노래 가사, 의미 그리고 희망 전달하고 싶습니다.
단 몇 분의 시간에도 언제나 진심을 담는데요.
날 안아주네요. 아버지 먼저 하늘나라 가셨어요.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이 꿈에 할 때마다 아버지 생각났을 때 아니면 꿈에 나왔을 때 일어나자마자 아빠가 많이 보고 싶어서 꿈에서만 만날 수 있어서 아마도 우리 아버지도 너무 똑똑해서 아마도 한국말도 잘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노래 부를 때마다 아버지 생각났습니다. <laughs> 아유, 미안해.
고마워요. 사랑해요. 난 괜찮아요. 다시 오지. 오트밀하고 밀가루. 설탕 많았지만 많이 안 넣을 거예요.
한식 재료들이 아닌 것 같은데요. 뭘 만들려는 걸까요?
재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네요.
항상 재료도 많아요. 만약에 베이킹하면.
책 대신 영상으로 배우는 베이킹 시간입니다.
선물 주고 싶으면 그냥 아, 오늘 친구 만나야 해요. 그래서 내가 냉동실 가서 가져와요. 그래서 쿠키 더 편해요.
언제든 선물을 줄 수 있도록 조금씩 미리 준비해 놓은 카렌 씨. 추가로 필요한 재료들을 더해갑니다.
팬데믹 할 때 너무 심심해서 쿠키 만들었어요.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까 내 마음처럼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내가 선물로 주면 또 좋아요.
잘 뭉친 반죽을 오븐에 넣고요. 곧바로 다른 메뉴를 준비하는데요.
오케이. 오. 이거는 초코 쿠키예요. 필리핀 전통 초코 쿠키예요. 초콜리토스.
바삭함보다는 쫀득함이 특징인 필리핀 전통 쿠키. 슈가 파우더에 굴려 마무리합니다.
<laughs> 아이, 예쁘지만 조금 더 눌러야지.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구워합니다.
완성될 때까지 자주 들여다봐야만 하는 베이킹, 끝날 듯 끝나지 않는데요.
오케이. 그리고 내 친구 너무 사랑하니까 꿈처럼 넣을 거예요. 문제 하나 있습니다. 우리 친구 7명이에요. 근데 <laughs> 6개만 만들었어요.
저런 한 개가 더 필요하겠어요.
아, 한 개 더 만들어야 합니다.
고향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를 나왔습니다. 그런데 뭘 이렇게 가득 챙겨온 걸까요?
와우, 너무 예뻐.
Bago to ah. Sabi ko nga sa kanya, ba't nagdala ka pa nito, eh? Ikaw kaibigan.
우와.
Mga bag, wag dito sa pub, ano, taas.
음식부터 놀거리까지 신나는 나들이가 되겠군요.
Vlogging 좋아하니까 그냥 이렇게 예쁘게 다 potluck하고 이런 거 준비했으면 친구들도 저도 우리 다 힐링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Happy birthday!
오, 생일!
뒤늦게 도착한 친구들이 생일을 맞은 카렌 씨를 위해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일찍 했네. 감동받아서. 그래서 아까 잠깐만요, 내가 잠깐 어디 갔다 올게요. 이렇게.
딱 가렌한테 맞는 디자인.
맞아요, 내 스타일이다. In Korea 36인데 나 아직 젊어하고 싶어, 35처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이니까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카렌.
Amen.
여전히 소녀 같은 카렌 씨 생일 축하합니다.
아, 저는 너무너무 아주 아주 <laughs> 행복합니다. 다 소중한 사람이에요. 감사해요.
저는 이틀 동안 만들었어. 열심히 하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 카렌 씨도 준비한 선물을 꺼내봅니다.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에 감동이 두 배가 되었죠.
언니들 많으니까 고향 생각도 안 하고.
애들 키우면서 그냥 키우고 친구들도 만나고.
친구들 있으니까 너무 재미있게 살고 있습니다.
Sino ang pinakamaganda kumuha? Pero alam mo maganda yung kaibigan na selosa. Sabay-sabay tayo. Itaas ang kamay.
해는 졌지만 이들의 우정은 저물 줄 모르는데요. 카페로 옮겨 만남을 이어갑니다.
필리핀에서 제일 인기 많은 빵은 엔사이마다. 위에 치즈 토핑 너무 많고.
애들이 엄마 pandesal만 사오면 돼요. pandesal만 꼭 pandesal 사오라고 해요.
모양이는 똑같은데 맛이는 달라. 그래서 우리는 pandesal 너무 좋아해요.
인원이 많다 보니 자리를 잡는데도 꽤 시간이 걸리는데요. 먹기 전 빼놓으면 안 되는 게 있죠. 인증샷 필수. 다양한 각도일수록 더 좋습니다.
음식으로 모였어요. 음식 대회 이렇게 만나고 밥 먹고.
다음에는 많이 늙으면은 이렇게 아 옛날 이렇게 다 이런 친구들은 이렇게 재미거구나.
저기서 가봤구나 이렇게 이것저것 메모리입니다.
카렌 씨가 한 가지 더 준비한 게 있습니다.
여기 캘리그라피 하고 싶은 사람. 그냥 오늘은 우리 힐링 타임입니다.
잠시 대화는 멈추고 손끝에 집중해 볼까요?
카렌 씨는 친구의 모습을 담으려는데요.
너무 좋은 기억 만들고 있어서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타국에서 마음을 나누는 고향 친구들이라 더 애정이 갈 수밖에 없죠. 누구 하나 빼놓지 않고 꾹꾹 온기를 눌러 담아 완성했습니다.
우리 막내 닮았습니다. 저는 아닙니다. 우리 막내 딸이요.
세종에서 살아?
다음 날 아들과 사이좋게 외출합니다.
Ano yung 연습 mo ngayon? 몰라. 우리 첫째 아들은 10살부터 한국 왔어요. 노래 너무 좋아요. 엄마보다 더 큰 가수 되고 싶어요. 이렇게 하면 돼.
노래를 좋아하는 모자지간끼리 노래방 나들이를 왔습니다.
어떤 노래 할까요?
엄마 먼저 해.
아, 보였어? 우리만 노래.
마이크를 먼저 잡은 건 카렌 씨인데요.
인연이라고 하죠. 당신은 선물인가.
제대로 실력 발휘를 합니다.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누가 더 노래 잘 불러요?
저요. <laughs> 저요, 저. 근데 우리 아들은 실력이 올라갔으니까 아마도 아들도 잘 될 것 같아요.
묘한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이제 레이니가 보여줄 차례입니다.
이 생각 저 생각에 저 하늘의 달과 안전주머니 발걸이 이 밤이 가는 날
제가 초딩 때부터 엄마랑 노래 대회도 경험도 많이 샀고
지난번에 우리 콘서트 같이 노래 불렀어요.
예전에.
예전에.
근데 나 그때 노래 실력 안 좋았는데 현타 와요.
왜요?
왜 너무 잘해가지고 막 목도 안 풀린 상태에서도 노래 잘 부르고.
있어요. 오. Sabay kong nadarama ang 저는 어릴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어요. 우리 엄마, 삼촌들 다 음악 너무 좋아서 저도 필리핀에서는 옛날에 걸그룹 하셨어요.
어릴 때부터 품었던 가수라는 꿈, 이제는 아들 레이니와 함께 이어가는데요. 노래로 공감하며 꿈을 나누는 지금 카렌 씨는 또 한 번 성장하고 있습니다.
7월에 대회 같이 나갔어요, 레인이랑.
이번에 같은 팀이에요?
아니요, 따로따로요. <laughs> 다른 팀입니다. 재밌지? 어? 왜 엄마 누나 아니야. 여자친구도 아니잖아. <laughs> 다른 사람이 생각은 우리 가끔씩 제가 내 아들 여자친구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들 항상 도망가요. 이렇게처럼. <laughs> 왜 먼저 가?
한 주의 끝은 교회에서 시간을 보내는데요. 일주일 만에 만난 다국적 친구들과 근황을 나누며 낯선 타국살이 중 잠시 위안을 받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Last time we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예배를 운영하고 있어요. 교제하고 외로움도 달래고 다문화 교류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문화권 사람들이 함께 영어로 예배 드리고 가족 같은 관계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Good morning, GDC. Welcome to our worship today.
낯선 땅에서의 삶, 가끔은 마음 둘 곳이 필요하죠.
In came the morning to see the promise.
카렌 씨는 노래로 그 빈자리를 채웁니다. 서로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도 함께 노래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My role here in the church is to praise God and worship. I want to give hope and happiness to everyone. Shine through the shadows, burn like a fire.
예배가 끝난 후 간단히 간식 시간을 갖는데요. 카렌 씨는 여러 종류의 빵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거는 비스코프 caramel fudgy bar, 바나나 머핀. Wow, thank you for the knife.
Karen is the best singer at this church, and her voice fills the room with such.
Yeah, she likes people. She likes to communicate with people.
항상 저희 간식도 잘 챙겨오고 뭔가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면 항상 나누는 친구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컴퓨터 수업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도넛을 이렇게 반절로 쪼개놨다고 해야 되나? 예, 그런 한번 찾아보세요.
선생님 말씀에 따라 차근히 따라가 보지만 익숙하지 않은 말과 기술에 다들 긴장한 모습입니다.
노란색 점을 만져봅니다. 이걸 좀 가늘게도 만들어보고요.
되고 컨트롤 D를 하면 되죠?
컨트롤
Control Shift muna, Shift tapos Control D.
Control D.
Tapos ilipat mo naman.
아, 이거 삭제하고.
Oo.
<laughs> 잠깐만.
카렌 씨 잘 따라가요?
한번 알려주면 금방 다 알아들어요. <laughs>
익숙해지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 속에서 또 하나의 재능을 쌓아갑니다.
아, 저는 많이 알고 싶었어요. 업그레이드 위해서, 내가 가족 위해서 아이들 가르쳐 주고 싶어서 이런 거는 너무 중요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여기는 쿠키 드세요. 여기. <laughs> 네.
집에서 직접 만들었었어요?
네, 오기 전에.
우와, 저도 베이킹 좋아해요.
오.
힘들고 지칠 법한 수업에 카렌 씨가 수제 쿠키로 힘을 보탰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우리 출연료 쿠키값으로 다 쓰겠어요.
아, <laughs> 맞아요. 그래도 저는 다른 사람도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요. 그리고 고기 맛있는 말 들었으면 나도 행복해요. Buong ano niya, magic lang, tsaka kajok, yun lang.
육아를 도와주러 온 친언니와 함께 둘째 아들 동훈이를 기다립니다.
Hindi, mamaya makikita. Sa bag ni Dongon. Ay! 안녕하세요. 옳지. 잘했었어? 오, 잘 갔다 왔어? <laughs> 너니 저기 좋았잖아.
호기심 가득한 아이의 모습에 카렌 씨의 눈빛은 한층 더 따뜻해집니다.
우와. 우와, 우와. 하나, 둘.
언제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싶은 엄마의 마음일 테죠.
아, 너무 재미있게 살고 있어요. 행복해요. 더 열심히 노력하고 가족들한테 너무 잘해주고 싶고 노래도 포기하지 않고 그냥 열심히 도전하고 우리는 잘 될 거예요. 아기 상어들은. <laughs>
하루의 무게를 견디면서도 주변을 따뜻하게 살피는 카렌 씨의 삶에는 깊은 다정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소란스럽지 않게 묵묵히 자신의 시간을 쌓으며 빛나는 내일을 만드는 사람. 카렌 씨의 따뜻한 삶의 노래가 오래도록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